Something in my soul is going away. A part of me I'm throwing away. No, I was meant for more and drowning ain't for me. I'd rather be floating, I'm soaring. For all my feathers are feathers, I wave for nothing. I'm Icarus till I fall. And I'll see the sun when I breathe and run to the heavens gates where I finally.
안녕하세요, 달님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 어 제가 최근에 장만한 패션템들이 좀 있는데 그 제품들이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것들이어서 여러분들하고 오늘 공유를 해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더보기란에는 제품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추가적으로 기입해 둘 테니까 어, 참고 부탁드릴게요. 어, 그럼 제가 어떤 걸 장만했는지 하나하나 보도록 할까요? 우선 첫 번째로는 이 블랙 컬러의 트렌치코트입니다. 저는 가을 하면 항상 트렌치코트가 떠올랐는데요. 그 정도로 가을의 분위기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코트잖아요. 근데 트렌치코트 하면 브라운이 떠오르긴 하는데 저는 계절 느낌에 상관없이 데일리로 자주자주 입어주고 싶어서 이번에는 블랙 컬러로 구매를 해봤어요. 이 코트가 좋은 게 기장이 부담스럽게 막 엄청 길지 않아요. 키 백육십삼인 저를 기준으로 무릎뼈에서 살짝 더 내려오는 그런 기장이었어요. 그리고 저는 코트를 고를 때 이런 카라 부분을 정말 신경 써서 보거든요. 저는 이 카라 부분이 막 각이 딱 잡혀있거나 크기가 큰 디자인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. 뭔가 카라만 돋보이는 느낌인 것 같아서. 근데 이 코트는 이 카라 부분의 크기가 굉장히 적당해요. 그리고 이렇게 각이 잡혀있지 않아서 이렇게 카라가 접혀있다고 해도 이상한 느낌이 없고 내추럴한 멋이 나는 것 같아서 좋더라고요. 근데 이 코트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더 두껍더라고요. 그래서 이너를 입는다고 가정을 하면 저는 초겨울까지도 이 코트를 잘 입고 다닐 것 같아요. 다음으로는 내셔널지오그래픽 롱패딩입니다. 작년에도 그렇고 이번 연도에도 그렇고 이 내셔널지오그래픽 롱패딩이 인기가 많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찾아봤는데 저는 이거 고를 때 이 네이비 컬러랑 블랙 중에서 정말 많은 고민을 했어요. 근데 뭔가 이 네이비 컬러가 조금 더 유니크한 멋이 있는 것 같아서 이걸로 선택을 했는데 근데 또 그레이 컬러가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. 이제 생각해보니까 이 네이비도 이쁘지만 그레이가 더 낫지 않았을까 하는 기분이 들어요. 저는 그레이 패딩은 잘 못 봤던 것 같아서. 제가 이거 사이즈도 되게 많은 고민을 했는데 저는 겨울에 이것저것 막 엄청 껴입는 걸 좋아하는 편이에요. 그래서 껴입는 걸 감안했을 때 좀 더 넉넉하게 구십오 사이즈를 선택하는 게 낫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골랐습니다.
이거는 일단 이렇게 입었을 때 느낌이 몸에 착 감기는 느낌이에요. 그리고 막 패딩을 입었다고 해서 불편하거나 활동에 약간 지장이 간다거나 이런 게 없어요. 그리고 패딩 핏이 이렇게 깔끔하게 떨어지는 핏이어서 입었을 때도 되게 예뻐요. 그리고 이게 또 신기한 게 이렇게 어깨에 패딩을 걸 수 있게 만들어줬어요. 근데 이 기능이 저는 되게 반가운 게 저는 실제로 겨울마다 롱패딩을 입는 날이면 이제 카페 같은 데 들어가잖아요. 그러면 상체보다는 하체에 더 추위를 많이 타는 편이어서 카페 같은 데를 가도 이렇게 앉은 상태에서 윗부분만 이렇게 패딩 내리고 그 상태로 지퍼를 딱 반만 내리고 아래쪽만 패딩을 입어주고 이렇게 잘 지냈거든요. 근데 그래서 저는 이게 참 마음에 들어요. 그리고 패딩은 이 소매 밴딩도 되게 중요한데요. 이게 소매 밴딩이 안 되어 있으면은 이렇게 돼 있잖아요. 그러면은 요 사이로 추운 겨울에 바람이 솔솔 들어오더라고요. 근데 이거는 소매 밴딩이 돼 있어가지고 바람을 좀 더 잘 차단을 해주고 재질도 되게 튼튼해서 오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패딩은 일단 기본적으로 가격대가 좀 높은 편이잖아요. 이때부터 좀 미리미리 사둬야 좀이라도 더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구매할 때 세일이 좀 적용된 상품들을 많이 찾아봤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부터는 이런 원피스랑 가디건을 보여드릴 건데요. 날씨가 좀 쌀쌀해져가지고 썸데이즈의 신상이 또 엄청 들어왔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구매를 해봤는데 이 두 원피스는 제가 평소에 잘 구매하고 잘 입는 스타일이잖아요. 근데 제가 좀 심플한 가디건은 많이 구매를 안 했었었거든요. 근데 이번엔 뭔가 좀 더 다양하게 입어보고 싶어서 구매를 해봤어요. 이런 갈색 가디건이랑 이런 금색 단추 달려있는 배색 가디건 하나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 보라색 원피스인데요. 이거는 며칠 전에 그 패션 스타일링 브이로그에서 일곱 번째 날에서 입었던 그 착장입니다. 저는 이런 쨍한 보라색 원피스를 어, 잘 소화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구매를 잘 안 해왔었는데 이거는 카라 부분이 너무 귀여운 거예요. 그리고 이런 플라워잖아요. 그래서 한번 입어보자 하고 사왔는데 근데 입어보니까 이 플라워 패턴이랑 이 둥근 카라가 이 보라색의 쨍한 느낌의 그 분위기를 좀 잡아주더라고요. 그래서 막 컬러는 부담스럽지 않았고요. 이 리본으로 허리 라인 잡아주기도 좋았고 두께감도 어느 정도 있는 편이어가지고 겨울에 뭐 안에 히트텍 입고 그리고 여기 위에다가 가디건 입고 그리고 코트 입어주면 괜찮을 것 같아요.
그리고 이 화이트 원피스는 진짜 완전 이쁘죠? 어떻게 보면은 화이트 플라워 원피스는 좀 많잖아요. 근데 이거는 이 위쪽에 크롭 미니 블라우스를 하나 더 덧대어서 입어준 그런 느낌이지 않나요? 이게 플라워 프린팅이 큼직큼직한데 색감이 은은해서 진짜 마음에 들었어요. 그리고 제가 또 이렇게 소매 하늘하늘 거리는 거 좋아하잖아요. 아까 그 보라색 원피스도 그렇고 이 원피스도 그렇고 길이가 짧지 않은 편이에요. 그래서 키가 백육십 후반대이신 분들도 부담 없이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다음은 갈색 가디건입니다. 저는 이렇게 단추를 풀러서 입을 것 같지는 않고요. 그냥 단추를 다 잠가서 스커트랑 같이 매치를 잘 해줄 것 같아요. 뭐 청치마라든지 블랙 H 스커트라든지 이렇게 딱 매치를 해주면 정말 깔끔한데 분위기 있는 코디가 되더라고요. 그리고 뭔가 밋밋한 것 같으면 목걸이라든지 귀걸이라든지 아니면 저처럼 베레모로 포인트를 줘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다음은 이 가디건입니다. 그냥 이 가디건에 블랙 스커트나 블랙 바지 하나 딱 매치해주면은 딱 마치 세트인 것처럼 코디가 완성이 돼요. 이게 생각보다 두툼하고 까끌거리지 않는 부드러운 니트 재질이고요. 단추가 되게 튼튼하게 달려있어요. 이거는 두께감도 어느 정도 있는 편이어서 지금부터 겨울까지 아주 잘 입고 다닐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베레모인데요. 이거는 좀 모양이 특이하죠? 뭔가 그냥 캡모자 같은 디자인? 이렇게 봤을 때는 그냥 평범한 베레모인데 여기에 이렇게 버클이 디자인돼 있어서 정말 유니크한 것 같아요. 근데 이 베레모는 가장 좋은 점이 베레모의 크기를 조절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이 점이 가장 마음에 들더라고요. 그리고 각이 어느 정도 살짝 잡혀있는 편이어서 모자 모양 잡기도 굉장히 편했고 그냥 컬러별로 하나씩 꼭 다 가지고 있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베레모예요. 이 두 컬러 말고 와인 컬러도 있는데 와인 컬러도 되게 예쁘더라고요. 그리고 이 베레모는 막 보풀이 일어나는 그런 베레모도 아니고 재질이 튼튼해가지고 오래오래 잘 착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끝이 났는데요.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제 영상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빨리 다시 만나도록 합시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 안녕.